승모근의 중요성에 대해서 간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지금 제가 승모근 운동을 하고 있죠. 목에 옆에 자리 잡은 게 승모근이에요. 어깨와 등과 이 어깨 사이에 자리 잡아 있죠. 그런데 이 승모근밖에 근육이 없어요, 몸에는. 그런데 이 승모근 운동을 많이 등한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자, 여자분들은 특히 승모근 운동을 이제 옷발이 좀 안 받는다, 약간 이런 것 때문에 좀 우람해 보인다, 이런 것 때문에 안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, 그러다 보면 각종 목 디스크나 이런 질병을 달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 몸은 어떤 거에 충격을 받으면 모든 건 근육이 완화를 시켜주는데, 이 근육이 없다면 당연히 이게 충격에 약할 수밖에 없겠죠? 그렇기 때문에 이 승모근 운동은 반드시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. 그렇다고 여자분들이 우람한 승모근을 가질 필요는 없고요. 어느 정도 적은 중량으로도 승모근 운동을 조금씩 해줘야지, 특히 여자분들이 목이 많이 뭉치시거나 이런 게 많은데, 어떠한 일을 할 때도 이 승모근에는 무조건 개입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이거를 완화시켜 주는 게 바로 이 승모근 운동이기 때문에 적절하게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남성 호르몬이 남자처럼 많이 흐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중량을 친다 그래도 승모근이 커질 일은 거의 없습니다. 백 킬로그램가 넘어도 승모근은 커지는 게 한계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유념해 주시고, 계속적으로 승모근을 어깨 운동할 때나 등 운동할 때나 사이사이 껴주면서 이렇게 운동법을 추가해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